퍼스널 컬러 무료 진단 앱, 나랑 닮은 꼴 유튜버 진단 앱. 어머, 저 언니 왜 뒷북이야? 평소 내가 조금 화알못이라거나 호덕이라거나 이 좋은 앱 모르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 라는 취지에서 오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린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화장품 사러 갈 때 뭐가 가장 고민이세요? 저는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지 못한다는 게 제일 불편하더라고요. 특히나 색조 같은 경우에는 더 그렇고. 이럴 때 추천해드릴 만한 앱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잼페이스인데요. 어머, 저 언니 왜 뒷북이야? 난 이미 깔았는데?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좀 더 널리 널리 이 좋은 앱 모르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 라는 취지에서 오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일명 퍼스널 컬러 무료 진단 앱, 나랑 닮은 꼴 유튜버 진단 앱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저는 그보다 이 잼페이스를 화장품 사러 가기 전에 무조건 꼭 다운받아야 하는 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만큼 정말 실용적이고 활용도가 엄청나게 무궁무진하거든요. 제일 먼저 얘는 다른 곳에서는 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편리한 유튜버 리뷰 모아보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요즘은 좀 제품들을 직접 테스트하기 어려운 환경이잖아요. 그렇다고 섀도우 팔레트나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 발라보고 사기도 좀 찝찝하고, 실제로 제가 요즘 좀 빠진 브랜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데이지크거든요. 요거를 좀 써보고 싶어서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중간중간 관련 없는 영상이 나오기도 하고, 보고 싶은 발색을 보려면 화면 속에서 일일이 스킵해가면서 찾아야 하는 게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잼페이스에서 검색하면 그 제품을 직접 사용한 유튜버들의 영상만을 정확하게 걸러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끝이면 제가 추천을 안 하죠. 그 안에서도 딱 그 제품을 쓴 구간만을 또 모아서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 명의 리뷰를 보다 보면 나랑 잘 맞는 리뷰를 찾을 수 있고, 다양한 리뷰를 또 한꺼번에 모아서 보다 보니까 더 디테일한 제품의 장단점을 알 수가 있어서 보다 합리적으로 소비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어요. 이게 진짜 경험해보면 너무너무 편리하거든요. 특히나 우리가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상도 종류가 또 어마무시하게 많잖아요. 요 잼페이스 안을 보면 컬러 옵션별로 필터링해서 리뷰를 볼 수 있으니까 각각 색상별로 찾아보기도 정말 편했어요. 그리고 각 색마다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도 적혀 있어서 신상 제품이 나왔을 때 나한텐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바로 확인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유튜버가 영상 전체에서 직접 사용한 화장품 리스트들을 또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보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이렇게 그냥 눌러서 그 구간으로 바로 점프해서 이동하면 됩니다. 이런 세심한 기능이 진짜 진짜 편리하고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파우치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진짜 기능 엄청 많죠. 어떤 제품을 가장 좋아하나, 뭘 제일 많이 쓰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기능인데 제 거를 한번 봐볼까요? 저는 라네즈 아이래쉬 컬러랑 피지옥의 레드 수딩 에이아이 크림을 제일 많이 썼네요. <laughs> 제 마음속 좀 찐템인가 봐요. 두 번째로 퍼스널 컬러 무료 진단 기능이 있어요. 사실 잼페이스가 요걸로 은근히 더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뻥 안 치고 요 앱이 나왔을 때 되게 깜짝 놀랐어요. 이 진단해주는 원리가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솔직히 셀프 진단 앱이라고 하길래 뭐 그냥 우리가 인터넷에서 흔히 돌아다니는 눈 색깔이 어떻고 머리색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들로 뭐 또 체크 체크 하면서 그렇게 진단해주는 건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요거는 에이알 가상 메이크업으로 셀프 카메라를 보면서 어울리는 립 컬러를 내 얼굴에 직접 입혀가며 그렇게 진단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 방법 컨설턴트들도 인정하는 방법 중 하나거든요. 요즘은 좀 어찌 보면 코로나 때문에 직접 샵에 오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치만 또 살면서 한 번쯤 꼭 받아보고 싶은 게 이 퍼스널 컬러 진단인데 이 잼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보다 신뢰도 있는 방법을 이용해서 열두 가지 세부톤 진단까지 해준다는 게 되게 되게 유용했어요. 실제로 저도 좀 해보니까 저는 여름쿨 true가 나왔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퍼스널 컬러랑 똑같이 나와서 좀 기특했던? 게다가 진단이 끝나면 제 퍼스널 컬러랑 어울리는 제품과 저랑 퍼스널 컬러가 같은 유튜버, 어울리는 색조 팔레트까지 소개를 좀 해주니까 훨씬 더 유용하더라고요. 저는 좀 이거 구경하느라 좀 시간 가는 줄 몰랐다는. 게다가 퍼스널 컬러별 랭킹도 또 따로 있어서 내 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애들로 추천을 또 우르르 해주니까 제품 사러 갈 때 정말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나랑 닮은 유튜버를 찾아주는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진짜 별게 다 있죠. 이거는 페이스 매칭이라는 서비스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해보는 건가 싶었는데 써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그냥 즐기는 용도로 영상을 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도 영상을 많이 많이 보잖아요. 메이크업 꿀팁이나 제품 리뷰나 발색이나 나랑 비슷한 유튜버를 알게 되면 비슷한 이목구비 요소 때문에 메이크업 고민 해결에 있어서 좀 적극 도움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나도 저 유튜버처럼 입술이 되게 얇은데 저 유튜버는 어떻게 저렇게 도톰하게 표현을 하는 거지? 이렇게 살펴보면서 그런 꿀팁들을 나한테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저는 좀 여러 번 해봤는데 맨지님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좀 청순한 분을 많이 좋아하는데 닮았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써보면 써볼수록 재미있는 요소들이 되게 많아서 진짜 잘 활용하고 있는 앱이거든요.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고 평소 내가 조금 화알못이라거나 화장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코덕이라거나 한다면 정말 정말 크게 도움받을 수 있는 실용적인 뷰티 앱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아직 안 써보셨다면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에 써봤던 앱들 중에 진짜 가장 많이 손이 가는 앱이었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금방 만날게요. 안녕!
화장품 사기 전엔 플레이 잼페이스.